Ever-changing seasons, weather, or external shock create roads with unpredictable surfaces and lead to unexpected traffic accidents. To prevent unfortunate accidents due to uncertain road surfaces, 한국타이어 and S K Planet join forces. The solution we found to precisely predict the constantly changing conditions of road surfaces and give advance notice is sound.
육안으로 식별이 어려운 도로 노면의 위협을 어떻게 하면 미리 알 수 있을까? 이 프로젝트의 가장 중요하지만 가장 답하기 어려운 질문이었습니다. 그러다 굉장히 미세하지만 각기 다른 노면에서는 타이어의 마찰음도 각기 다르다는 사실에서 돌파구를 찾았습니다.
노면의 소음은 운전자의 피로도를 높이고 피로는 졸음운전 가능성을 높이기 때문에 노면 소음을 연구하는 것은 한국타이어에게 언제나 중요한 부분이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가 다른 점은 소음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노면 사운드를 채집하고 분류해야 한다는 것이었죠.
노면에서 발생하는 소음은 타이어의 패턴, 크기, 마모 등 내부적인 요인과 도로의 형태, 노화도, 이물질 등 외부적인 요인에 의해 수천 수만 가지의 사운드가 존재합니다. 따라서 가능성 있는 모든 조건에서 노면 사운드를 측정하고 분석하는 것이 이 프로젝트의 관건이었습니다.
전 한국타이어의 이십여 종 트랙에서 약 이백여 회의 주행을 통해 육백여 개의 사운드를 수집했습니다. 이것들을 사만 오천여 개의 데이터로 변환하여 딥러닝을 통해 black ice를 포함한 물이 고여있거나 눈이 쌓여있어 자칫 사고로 직결될 수 있는 도로의 상황을 실시간 판별하는 기술로 개발할 수 있었습니다.
돌이켜보면 저희가 모르고 지나쳤을 뿐이지 도로는 지속적으로 저희에게 사인을 보내왔던 것 같아요. 여러 가지 도로로부터 오는 소리로 말이죠. 아, 이번에 이제 이런 프로젝트를 통해서 도로의 운전자들에게 올 수 있는 위험한 것들을 저희가 실질적인 기술 협조를 통해서 해결했다는 것이 가장 의미 있었던 것 같습니다.
Driving에 대해서는 최고의 노하우를 갖고 있는 한국타이어, 그리고 또 에이아이, 아이오티 분야의 기술력을 선도하고 있는 에스케이플래닛 간의 협업이 모든 운전자의 안전을 위해서 의미 있는 발걸음이 되기를 기대를 합니다.
전방 삼백 미터 앞 블랙아이스 구간입니다.
Hankook Tire and S K Planet will work to make driving on all roads in the world safe.